안녕하세요. 맛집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누구나 구할 수 있지만 보기에 좋고 추천하는 펫 오 궁성무기 어깨장식입니다. 먼저 펫입니다. 천족에서의 이름은 파피스입니다. 획득처는 펫 화면에서 검색하시면 알 수 있어요. 착용샷입니다. 가만히 서 있거나 움직일 때 펫이 불빛을 내뿜어요. 펫을 탑승 또는 내릴 때의 모습입니다. 지나간 뒤로는 파란색 잔상이 남습니다. 평소 이동하는 모습은 날개를 이용하는 것처럼 보여요. 마족에서의 이름은 빅파렌 파피스입니다. 다음으로는 옷입니다. 이벤트로 한정 기간 안에 일 키나로 구매 가능한 룩입니다. 다음은 많이들 물어보시는 하의입니다. 하의는 대부분 바지 형식으로 룩을 맞추기 힘든데요. 제가 추천하는 하의는 환영의 그림자입니다. 지나가면 많이들 물어보셔서 리뷰하게 된 옷입니다. 가터벨트 하의 조합입니다. 다음은 패스 구매 시 패스 조화로 살 수 있는 옷입니다. 과금하여 큐나를 사서 패스를 구매하거나 키나를 판매하여 큐나로 패스를 구매 후 살 수 있습니다. 다음은 궁성 무기입니다. 무기가 작고 가늘어서 대부분의 무기는 티가 안 나는데요. 무기 외형이 없다면 평소에는 레잉크를 밀면 받는 혼백의 활을 십강하여 착용할 텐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활은 마지막 연주입니다. 마지막 연주 활은 퀘스트 보상 무기로 거래소에는 없어요. 마지막 연주 활의 착용샷입니다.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고 추천하는 무기예요. 파도 타는 바다 친구들이라는 외형 무기입니다.
움직이면 문어와 불가사리가 함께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다른 무기들은 움직이는 게 구현이 안 되어 있어요. 다음으로는 패스를 구매하면 받는 패스 조화로 패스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한 무기입니다. 포근한 숲속의 슈고 착용샷입니다. 손을 계속 흔들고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문어 무기처럼 움직여도 흔들림이 구현되진 않네요. 문어 무기의 착용샷입니다. 무기를 착용할 때에도 흔들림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착용하기 전보다 후가 만족감이 더 큽니다. 다음은 무기 착용 후 사냥 영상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패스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어깨 장식입니다. 구매 후 옷장 장식에서 착용이 가능합니다. 엄청 귀엽습니다. 다람쥐도 어깨 위에서 지속적으로 조금씩 움직여요. 착용샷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